마녀 루나의 달빛 책방.
안녕하세요. 달빛 책방의 루나입니다. 오늘 만날 이야기는 파도는 우리 친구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파도는 우리 친구. 글 최은미, 그림 이상미. 깊고 넓은 바닷속에는 신기한 동물들이 살고 있어요. 새우, 오징어, 문어, 게, 불가사리, 메기, 가오리, 해마. 모두 친한 친구들이랍니다. 어느 날 바닷속에 이상한 소식이 들려왔어요. 곧 무시무시한 파도가 몰아칠 거래. 파도가 나타나서 온통 다 휩쓸고 가버릴 거래. 갯벌로 여행을 다녀온 개가 말했어요. 동물들은 커다란 바위 동굴 속으로 모여들었어요.
어제보다 물이 차가워졌어.
물의 힘이 세어져서 헤엄치기도 힘들어.
정말 무시무시한 파도가 나타나려나 봐. 하지만 이렇게 숨어 있으면 파도는 우리를 찾지 못할 거야.
동물들은 바위 동굴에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 파도는 어떤 녀석일까? 내 머리처럼 동그라미 모양일까? 문어가 흐느적 흐느적 움직이며 말했어요. 내 꼬리 지느러미처럼 세모 모양일까? 메기가 꼬리 지느러미를 흔들며 말했어요.
음, 내 몸처럼 네모 모양일까?
가오리가 납작한 몸을 팔락거리며 말했어요.
내 몸처럼 별 모양일까?
불가사리가 몸을 쫙 펼치며 말했어요. 우르릉 쾅쾅 철썩 철썩. 비바람이 몰아치며 바닷속의 물결은 점점 거세어졌어요. 그러고는 소용돌이가 일더니 물결이 마구 솟아올랐죠. 바다 동물들은 너무 무서워서 몸을 오들오들 떨었어요. 얼마 후 물결이 잔잔해졌어요. 들려오던 무서운 소리들도 점점 멀어졌어요.
얘들아, 파도가 갔나 봐. 이젠 물결도 잠잠해지고 아무 소리도 안 들려.
내가 한번 밖으로 나가볼게. 용감한 새우가 조심조심 바위 동굴 밖으로 나갔어요. 새우는 이곳저곳 열심히 둘러보았죠. 얘들아, 빨리 나와봐. 먹을 것이 가득해. 모두 함께 밖으로 나가보았어요. 하나같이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우와, 여기 좀 봐.
먹을 것이 정말 많아. 바닷속에는 바닷말, 해초, 플랑크톤이 가득했죠. 파도가 가져다 주었나 봐. 파도는 우리의 친구야. 무섭게 느껴졌던 파도가 맛있는 먹이를 가져온 고마운 친구가 되었네요. 다양한 모양의 바닷속 동물들, 그 생김새를 자세히 살펴보면서 모양별로 동물들을 나눠보세요. 재미있는 놀이가 될 거예요. 그럼 우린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마녀 루나의 달빛 책방.